조은석 내란 특검이 윤석열에 대해 기소 때까지 가족과 변호인을 제외한 피의자 접견 금지를 결정한 가운데 네, 특검은 윤석열이 이 차 강제구인을 거부한 십오 일부터 호칭을 전 대통령에서 피의자 윤석열로 바꾸며 강경 모드로 전환했다고 합니다. 네, 이를 두고 법조계에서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는 끝났다는 의미라며 구치소에 수사관들을 보내 윤석열을 강제로 끌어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한편 재구속 상태에서 특검 조사를 거부 중인 윤석열이 네, 오늘로 예정된 자신의 내란 재판에 출석하지 않으면서 국민들에게 욕을 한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측 윤갑근 변호사는 현재 피고인이 갑자기 구속돼 매우 힘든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라며 평소 당뇨, 혈압약을 복용하는데 기력이 많이 약해졌다. 지금 어지럼증으로 구치소 내 접견실까지 가는데 계단을 올라가는 것조차 매우 힘들어하는 상황이라며 역대급 개소리를 날렸는데요. 네, 또 재판에 출석해 하루 종일 장시간 앉아있기 어렵다라며 이런 상황과 함께 특검이 공판에서 배제되지 않는 이상 피고인은 출석하기 어렵다는 입장이라며 끝까지 추잡한 짓을 벌였습니다. 네, 그러면서 특검이 위법한 수사로 피고인을 구속시키고 의미 없는 구인 조치를 시도하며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라며 발악했는데요. 근데 앞서 내란범 윤석열은 지난 십 일 구속 당일 열린 내란 공판에도 건강이 안 좋다는 가짜는 핑계를 대면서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십이 삼 불법계엄 선포 당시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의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와 관련해 윤석열이 이 전 장관에게 명시적으로 지시했고 이를 이행하려고 소방청장 등에게 전화한 것으로 판단된다는 취지의 검찰 수사 보고서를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이에 특검팀은 이상민이 소방청장에게 언론사 단전 단수를 명시적으로 지시했다고 보고 오늘 이상민의 집 등을 압수수색했는데요. 네, 현재 이상민은 불법 계엄 선포 직후 엠비씨와 제이티비씨, 한겨레신문 등의 언론사 건물에 단전 단수를 조치하라는 윤석열의 지시를 받고 경찰과 소방청 등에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김건희 특별검사팀이 공천 개입 사건을 수사 중인 가운데 윤상현 국짐당 의원이 특검 소환에 계속해서 불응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십칠 일 법조계에 따르면 윤상현 측은 최근 특검의 피의자 소환 조사 요구에 거부 의사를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현재 윤상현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이천이십이 년 국회의원 보궐선거 공천 개입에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앞서 특검은 지난 팔 일 윤상현을 포함해 김영선 전 국짐당 의원과 김상민 전 부장검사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했고, 압수수색 과정에서 윤상현은 특검 측으로부터 본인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제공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지만 협조에 불응했는데요. 네, 한편 특검 측은 윤상현이 지속해서 소환조사에 응하지 않을 경우 국회에 체포동의안을 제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네, 국회법상 국회의원 체포동의안 가결을 위해서는 재적의원 과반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앞서 민주당은 특검 수사를 받고 있는 윤상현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제출되면 네, 신속하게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상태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해군과 해경이 오늘 독도 방어훈련을 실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일본이 방위 백서를 통해 독도를 자국 영토라고 주장한 지 이틀 만에 네, 독도 방어훈련을 실시한 건데요. 네, 정부 관계자는 오후에 영토 수호 훈련을 동해상에서 비공개로 실시했다라고 밝혔는데, 네, 이번 훈련은 예년과 비슷한 규모로 우리 함정 삼에서 오 척이 참여했으며 공군 전투기 출동 없이 해군과 해경 함정만 동원됐다고 합니다. 네, 이재명 정부 들어 처음 시행된 독도 방어훈련으로 이재명 정부에서도 연 이 회 정례화된 훈련 방침은 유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앞서 지난 십오 일 일본 정부는 이시바 시게루 내각 출범 이후 처음 발간한 방위백서에서 독도를 자국의 고유 영토라는 개소리를 날리면서 우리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하지만 이재명 정부가 보란듯 불과 이틀 만에 독도 방어훈련을 실시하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큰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